안녕하세요. 세계정복보입니다. 오늘은 버거킹에서 스모키 바베큐 와퍼가 새로 나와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자, 요 녀석이죠. 얘는 통새우 와퍼고요. 제가 버거킹에서 제일 자주 시켜 먹는, 자, 요 녀석이 얼마 전에 TV에서 광고도 하는 것 같았는데, 특징이 진한 훈연향과 불맛의 끝판왕. 이게 뭔지 잘 모르겠네요. 고기 패티 위에 뭐지? 자, 맛있어 보여서 이름도 맛있게 생겼네요. 자, 요 녀석을, 자, 크기는 둘 다 와퍼거든요. 크기는 비슷한 것 같은데 요게 밑에 있어 가지고 요거보다 살짝 눌린 것 같습니다. 자, 요 녀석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뿅. 아, 그리고 버거킹 감자칩을 감자가 원래 이렇게 두꺼웠나? 제가 보통 감자가 뭔가 달라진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굉장히 두껍게. 자. 아, 얼마 전에 그래 인터넷을 보는데 자기는 소금을 많이 친 감자칩이 좋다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저도 어느 정도, 그거를 동의합니다. 소금이 많이 쳐서 처음에는 막 짠 것 같은데 자극적이고 오히려 더 맛있더라고요. 소금 많이 친 게. 자, 그렇습니다. 자, 잠시만요. 뿅. 자, 오늘 버거는 비교적 형상을 잘 유지하고 왔네요. 전에 롯데리아 버거를 시켰는데 뭔가 납작한 게 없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다른 버거가 아니고 다른 게 온지 알았는데 버거가 분해돼서 왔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쁘게 살아있는 것 같네요. 자, 요 녀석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빵, 상처. 오, 마음이 아프네요. 상처. <laughs> 자, 자, 보통 햄버거를 까면은 분해해도 들은 게 비슷해 보이죠? 보면 대충 중심으로 토마토, 양상추, 그리고 마요네즈, 요 정도는 기본이고, 뭐 양파, 그리고 자, 요게 아까 그림에서 요게 뭘까 했거든요. 패티 위에 있는 게 요게 뭐지? 고기같이 보이는데요? 장조림 고기같이 보이는데? 오, 패티, 소고기 패티 위에, 예, 고기 같은 게 더 막 얹혀져 있네요. 오, 맛있겠는데요? 오, 고기 같은 게 막 얹혀져 있네. 소스도, 예, 약간 불고기 소스랑, 예, 불고기 맛 나는 그런 소스랑 약간 비슷해 보이고. 아, 그리고 매장마다 요 양상추를 요런 식으로 뜯는 데가 있고, 또 덩어리채로 두는 데도 있고, 매장마다 다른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저희 동네 뉴욕버거에는 큰 양상추를 막 잘 접어가지고 딱 넣어놨더라고요. 그게 좀 예쁘긴 한데, 일단, 예, 우리 동네 버거킹은 요렇습니다. 자, 왠지 기대가 되는데요. 고기가 더 들었어요. 쇠고기 패티에 위에 고기에 소스. 자, 요 밑에 뭐가 발렸나? 요 밑에는 뭐가 없고요. 기대가 됩니다. 아까 진한 훈연향과 불맛의 끝판왕. 자, 요 녀석을 다시 <laughs> 모양을, 자, 다시 잡은 후에 합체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뿅. 주섬주섬. 자, <laughs> 주섬주섬. 다시 합체를 시켜야죠. 자, 어떻습니까? 그림과 비슷한가요? 자, 얼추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 입을 딱 깨물었는데, 예감이 좋은데요? 자, <laughs> 좋은 예감이 듭니다. 딱 세 입 먹었는데, 맛은 그 옛날에 어디선가 먹어본 그 스모키 바베큐 그 맛이, 나네요. 완벽하게. 그 소스 맛이네요. 그리고 감자와 먹으니까 더 맛있고요. 괜찮은데요? 자, 좀 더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반 정도 먹었는데, 괜찮습니다. 혹시나 몰라서 저는 항상 케찹이랑, 예, 타바스코를 준비해 놨는데, 괜찮은데요?
뭐랄까, 고기가 두 가지 맛이 나네요. 요 쇠고기 패티가 밑을 깔아주면서 이 스모키 바베큐의 맛. 요게 그 얼마 전에 버거킹에서 제가 찍었는데 얼마 전에 나왔던 치킨킹? 치킨킹보다 이게 훨씬 낫습니다. 제가 원래 그 뭐지? 치킨버거보다는 소고기 패티를 좀 더 좋아하는 편이긴 하지만, 오, 그게 생각나면서 아, 이게 훨씬 맛있다 생각이 바로 드네요. 오, 괜찮은데요? 자, 소스가 제가 볼 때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맛입니다. 예, 스모키 바베큐. 조금만 더 먹어보고, 예, 결론을 짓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제품, 버거킹의 신제품 스모키 바베큐 와퍼를, 예, 먹어봤는데, 괜찮은데요? 그리고 막상 햄버거 시키려고 막 찾아보면 맨날 먹던 거 먹고 맨날 먹던 것만 먹고 나머지 다 먹어봤기 때문에 그냥 자기 마음에 드는 먹던 것만 계속 먹는 그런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거 신제품 요거 괜찮은데요? 요거는, 예, 추천할 만합니다. 추천하겠습니다. 요거 한번 맛보세요. 요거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신제품 스모키 바비큐 와퍼, 예, 자, 추천하고요. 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세계정복보였습니다.